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오션프로토콜 코인이 이 칠백구십 원의 저항대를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자, 돌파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천 원까지 네, 거의 십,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상승을 기록을 하고 다시 밑꼬리 달고 과거의 저항을 돌파한 자리에 눌림목에서 한번 기술적 반등, 그리고 세력들이 가격 방어를 해주고 또다시 반등이 나왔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흐름을 박스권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상단을 돌파 못하면 매도했다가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반등할 때 저점 매수를 통해서 이십오 퍼센트씩 단타 수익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상단을 돌파한다면 우리 슈팅 자리 그리고 돌파 자리에서 N자 패턴이 나올 때 단기 목표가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의 재공략 타점, 그리고 D 구간에서 물량 확보했는데 이 직전의 고점 라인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할 경우 여러분들의 목표가 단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오늘 차트 분석 진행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바로 직전의 저항을 돌파할 수도 있고 눌렀다 갈 수도 있는데, 자, 눌렀다 가더라도 밑꼬리 타점들 제가 계속해서 카톡방에서 매수 타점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우리 오션프로토콜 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오션프로토콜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뺐다 반등 나오더라도 추가 매수 기회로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셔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우리 오션프로토콜 코인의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월 일일 체인링크 코인을 이만 천오십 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이월 일일 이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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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낙폭을 확대한 다음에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구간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이월 일일부터 이월 삼일 새벽 시간까지 한 하루 이틀 정도의 시간을 지났을 뿐인데 매수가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기면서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만 원, 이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사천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달에 열 번 딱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단타 수익을 챙기신다면 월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오늘의 코인 추천 종목들에 대한 타점들 같이 문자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월 이십구일에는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천구백육십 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우리 수익코인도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잘 매매가 종결이 됐습니다. 자, 과거에 이제 상승을 보이던 우리 수익코인이 뭐 할 때, 자, 낙폭을 확대하고 상승 다이버전스가 발생되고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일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하루 만에 플러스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어, 천만 원 투자했다면은 백오십만 원, 이천만 원 투자했다면은 삼백만 원, 삼천만 원 투자했다면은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한 달에 열 번만 반복하면 월 천오백, 삼천, 사천오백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함께 좀 단타 종목들 같이 네, 매매를 좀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급등을 의미하는, 그리고 앞으로 네, 우리 이월 달에도 단타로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오늘의 코인으로 그리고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지금 오픈 에이아이 샘 울트먼과 연관되면은, 어, 지금 고점 그리고 돌파 슈팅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자, 오션프로토콜 코인은 어, 완전히 오픈 에이아이 쪽이랑 연결되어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자, 이제 블록체인 기반 분산형 인공지능을 위한 데이터 자산 및 교환 프로토콜 플랫폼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자, 인공지능의 이점을 확산시키고자 구축이 됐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오션 프로토콜이 뭐 오픈 에이아이 샘 울트먼이 미는 코인은 아니지만은, 자, 에이아이 쪽 관련 냄새에 향기가 풀리면서 관련 테마로 부각이 될 수 있는 시가총액 오천억 블록체인 알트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션프로토콜 코인의 약자 오씨이에이엔을 이제 복사해서 이제 빗썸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코인베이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데, 자, 어쨌든 뭐 김치 수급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에서 상장이 되어 있다라는 것은 우리 김치 수급보다는 글로벌 수급이 최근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그리고 거래대금이 강력하게 이제 터지고 있는 이유는, 자, 인공지능 쪽 관련된 이슈들이 좀 부각이 되고 있는 것으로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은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 상장 직후에 동코인이 삼천칠백 원짜리, 그리고 대략 이천오십 원 정도까지 시세 분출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저점과 고점과, 네, 이거 다시 긋겠습니다. 자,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그었을 때, 자, 이번에 이제 구백이십 원 저항대를 돌파했다라는 것은 위로 대략 천이백팔십 원의 과거 윗꼬리 돌파, 돌파, 이탈, 돌파, 이탈, 저항, 저항 받았던 가격대까지 네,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또 눌렀다가 추가 시세 기록할 경우 어디까지? 천팔백팔십 원에서 이천팔십 원까지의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관점에서 자, 현재가 기준 위로 천이백팔십 원 그리고 천팔백팔십 원까지 여러분들이 일 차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이 저점과 고점이 높아져 나가는 자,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바로 가면 이천이백팔십 원 목표가 대응을 한다. 여기를 돌파하면 홀딩이나 돌파 못하고 꺾였다 반등 나온다면은 구백 원 부근에서 반등하는 이 밑꼬리 타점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타점으로 활용하고 다시 천팔백팔십 원까지 반감기까지 얼마나 남았습니까? 현재 네, 육십 일 정도, 두 달 정도 시간 남았으니까요. 요 일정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폭등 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 시간 분봉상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드릴 건데요. 아까도 이제 이야기를 드렸다시피, 자, 요 자리 이제 뭐 구백십오 원, 뭐 여기 구백십 원, 구백 원 초반 여기서의 가격대도 강력한, 어, 우리가 뭐 단기 지지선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자, 요 캔들 칠백구십 원짜리 여기서 이제 밑꼬리 달고, 잠시만요. 이걸 좀 지우고 싶은데, 네, 지웠네요. 자, 여기서 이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다라는 것은 칠백구십 원 그리고 칠백이십 원을 안 깨고 반등할 때가, 예, 저점 매수 그리고 추가 매수 미친 듯이 물량을 확보해야 되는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자리에서의 매수 기회니까 요 부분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이제 여기서 밑꼬리가 달렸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저점을 다진 캔들이 팔백칠십사 원이고요. 또 대량 거래 터지고 밑꼬리 달린 캔들이 구백십오 원이기 때문에 자, 일 차 지지선 구백십오 원, 이 차 지지선 팔백칠십오 원, 삼 차 지지선 칠백구십, 칠백이십 요렇게 삼 차, 사 차, 일 차, 이 차 단기 지지선 이제 이탈하지 않으면 네, 여러분들 홀딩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를 안 깨고 반등하면 단타로 접근 가능하다. 단 팔백칠십오, 구백십오를 깨고 낙폭을 확대했다 반등한다면 칠백구십, 칠백구십 그리고 칠백이십에서 반등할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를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우리 오션프로토콜 코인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실시간 매매 전략들도 같이 카톡방에서 공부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오션프로토콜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오션프로토콜 코인에 대한 우리 실시간 눌림목 매수 타점들, 고가 매도 전략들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 평단가, 비중, 그리고 가장 궁금한 사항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분석 영상 포함해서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네, 반감기 앞두고 출구 전략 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반감기까지 현재 뭐 삼 개월도 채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사월에서 오월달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바꿔나갈 수 있도록 최대한 단타 대응을 통해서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월 이십오일에 공략을 해드렸던 우리 칠리즈 코인처럼 단기간에 또 이십 퍼센트의 타점을 그리고 수익을 챙긴다면은 내가 일부 손실 중이라 하더라도 수익으로 손실을 메꾸고 여러분들의 계좌 운명을 플러스로 전환시켜 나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십사 원에 이제 공략을 했었던 칠리즈 코인의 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리즈 코인의 타점을 보면은, 자, 과거에 이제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이 만들어지는 구간을 공략을 했고요. 자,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 딱 하루 만에 이십육 원 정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기면서 고점에서 약세 전환될 때 매도, 폭락하고 강세 전환될 때 매수 타점을 잡는다. 이 간단한 전략만으로도 하루 만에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우리가 챙겨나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다섯 번 하면 뭡니까? 백 퍼센트 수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올바른 전략들, 과대낙폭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상승 divergence 구간에서의 매수, 그리고 고점에서 꺾일 때 하락 divergence가 발생되면 매도 전략을 세운다 라는 두 가지만 딱 기억하셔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그리고 단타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서 매매 진행하기 어렵고 이제 매수 매도 전략들 함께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대한민국 일 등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와 그리고 카톡방에서 같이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